퇴마 오컬트, 과거 수많은 시리즈들이 있었기에 사실 요즘 관객분들에게 식상할 수 있는 장르라 생각되는데요. 그래서 올해 상반기 기대작 검은 수녀들은 기존의 식상함을 타파하기 위해 퇴마 오컬트 장르가 주는 공포와 더불어 등장인물들의 히스토리와 믿음이 다른 성직자들과의 대립, 이런 서사들을 추가 부여해 돌파구를 찾으려 초반 복선들을 깔았지만 회수가 부족하지 않았나? 검은 수녀들 많은 기대를 했지만 디테일 부족한 이야기 전개에 저는 실망감이 많이 남았습니다. 검은 수녀들에서 각자의 믿음 차이로 대립을 벌이는 주요 주인공으로 유니아, 미카엘라, 바오로 세 사람이 극을 이끌어가는데, 먼저 유니아 수녀는 구마 의식에 있어서는 자신을 구마사의 길로 인도한 스승 안드레아 신부를 능가할 정도의 담력과 결단력, 충분한 실력을 가지고 있지만 불합리하게도 구마사의 정식 자격, 서품을 받지 못한 수녀이고, 미카엘라 수녀는 신내림을 받아 무당이 되어야 할 운명이었지만 무당이란 직업이 주는 차가운 사회적 시선 때문에 악령의 존재를 볼 수 있지만 신내림을 받은 자신을 수치스럽게 생각해 신내림을 숨기기 위해 하느님을 섬기는 수녀의 길을 택한 인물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오로 신부는 성직자 의회의 승인으로 구마의식을 표면적으로는 받아들이지만 비과학적인 구마의식을 부정하며 구마자는 철저히 과학에 의거해 악령 빙의가 아닌 해리성 증후군으로 규정하며 사실상 구마의식을 인정하지 않는 신부이자 의사인데요. 극은 기존 오컬트 테마물의 식상한 전개를 타파하고자 구마사인 유니아 수녀와 구마의식을 믿지 않는 신부 바오로와의 대립을 암시하는 복선을 깔아주며 믿음이 다른 두 사람이 부딪히면서 오컬트 쪽보다는 구마라는 전통 의식과 현대 과학이란 정치적 대립 쪽으로 스토리를 확장해 분위기를 몰고 가며 복선을 깔았지만 정작 극은 분위기만 몰아놓고 유니아 수녀와 바오로 신부의 긴장감 넘치는 대립신들은 온데간데 없이 복선만 깔고 회수는 없었던 허술한 전개를 보여주었습니다. 바오로 신부는 자신의 제자이자 부마자였던 미카엘라 수녀를 해리성 증후군으로 진단하고 결국 과학의 힘으로 미카엘라를 치료한 성공 사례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믿음이 다른 두 사람이 부딪히는 장면들을 만들어서 몰입감을 높여주고 왜 유니아 수녀가 출중한 실력에도 불구하고 서품을 받지 못했는지 히스토리를 풀어 유니아 수녀와 바오로 신부가 대립과 교감을 하면서 과학만을 신용하는 바오로 신부로부터 유니아가 마음을 얻어가는 서사를 어느 정도 만들어 주어야 하는데 이런 과정들이 텅 비어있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렇게 텅 빈 공간을 채우기 위해 유니아 수녀가 바오로 신부와의 정치적 대립이란 흥미 요소를 포기하고 꺼낸 카드는 미카엘라 수녀의 아픈 과거를 캐내 미카엘라를 자기 편으로 만들어 악령 빙의자를 구마해 살리려는 플랜을 보여주었는데요.
유니아가 살리고자 하는 부마자는 희준이란 남학생으로 희준을 살리려면 3명의 구마사가 필요했습니다. 유니아는 바오로의 반대를 뒤로하고 바오로의 제자, 무당이 되어야 할 운명이었지만 사회적 시선 때문에 수녀로 진로를 선택한 미카엘라의 과거를 캐내 미카엘라를 자극하는데, 미카엘라에게 있어 바오로 신부는 현실 도피처였는데요. 미카엘라는 신내림을 받았기 때문에 악마의 존재를 직접 확인했지만 무당이 되고 싶지 않아 악마의 존재를 볼 수 있지만 모른 척을 한 것인데, 거기에 윤활제를 부어 악마가 있지만 없다, 진실의 장막을 만들어 준 것은 바오로 신부이죠. 미카엘라는 악령의 존재를 알고 있지만 현실을 도피하기 위해 과학적 이론으로 논리를 따지는 바오로 신부는 미카엘라에게 있어 자신의 치부를 감추기 위한 장막이자 확실한 도피처라 생각됩니다. 반대로 미카엘라에게 있어 유니아는 현실과 숨기고 싶은 치부를 비추는 거울이라 할 수 있는데요. 미카엘라는 빙의된 희준이 해리성 장애가 아니라 악령에 빙의된 부마자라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 부정하고 싶었죠. 자신이 신내림받은 현실을 부끄러워해 이를 숨기기 위해 과학을 믿는 바오로 신부의 뒤에 숨어 현실을 부정하고 도피했죠. 현실을 도피한 미카엘라에게 유니아는 구마 의식을 치루어 사람을 구하는 것이 치부를 감추는 것보다 더 중요하지 않냐며 현실로부터 도피한 미카엘라를 자극했죠. 그럼 여기서라도 기존의 퇴마 오컬트물의 식상한 플롯을 탈피하려면 미카엘라가 유니아와 바오로, 현실과 현실 도피 사이에서 방황하는 스토리를 만들어 주어야 하는데, 이 부분도 복선은 깔았지만 미카엘라가 유니아 수녀에게 너무 수동적으로 끌려다니는 입체적이지 못한 모습만 보여주면서 깔아놓은 복선에 대한 부족한 회수만 보여준 것 같습니다. 주인공인 유니아 수녀의 히스토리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유니아 수녀는 구마 의식에 있어 스승을 능가하는 재능을 가졌음에도 왜 서품을 받지 못했는지 여기에 대한 궁금증을 던졌지만 복선에 대한 회수도 없고 서품도 받지 못한 여자 구마사라고 성직자 의회에서 무시까지 받으며 의회를 비롯해 구마를 믿지 않는 바오로 신부와의 대립, 여러가지 이야기들을 풀 것처럼 초반 예고했지만 검은 수녀들의 모든 이야기 전개들이 호기를 내뿜은 것과는 다르게 복선만 깔아놓고 정작 회수까지 가는 빌드업들은 모두 캔슬한 듯한 허술한 전개를 보여주었습니다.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고자 했던 복선들이 탄탄하게 전개되지 못해 회수가 부족하다 보니 검은 수녀들은 기존의 수많은 오컬트물들의 식상한 답습만 보여준 것 같습니다.
구마를 해서 희준은 살려야 하지만 구마를 반대하는 바오로와 유니아의 정치적 분쟁, 바오로와 유니아 사이에서 방황하는 미카엘라, 그리고 충분히 궁금증을 가질 만한 목적 지향적인 유니아 수녀의 히스토리, 극이 던져놓은 것들에 충실했다면 꽤 재밌는 스토리가 전개됐을 것 같은데 복선만 여러 개 깔아놓고 정작 한 가지에도 충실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스토리에 더해 그냥 공포물로서도 상당히 아쉬움만 남았는데요. 검은 수녀들은 기존 퇴마 영화를 답습하다 보니 무섭다는 느낌도 들지 않았고 억지스러운 느낌도 많이 들었습니다. 스포일러를 조금 하자면 부마자인 희준을 구하기 위해서는 유니아는 3명의 구마사제가 필요한데 희준 역시 신내림을 받은 상태에서 빙의가 된 부마자여서 도움을 받기 위해 유니아는 효원이란 무속인을 찾아가는데 효원은 유니아의 사연을 듣고 유니아를 돕기로 약속까지 하게 됩니다. 효원의 도움으로 3인의 구마사를 모두 구한 일행은 구마 날짜를 잡는데 여기서 갑자기 효원은 그날 어떤 선거가 있다며 구마팀에서 빠지겠다고 말하는데요. 저는 이 설정이 굉장히 억지스럽게 다가왔습니다. 물론 제작진은 유니아 수녀가 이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 흥미를 유발하기 위해 돌발 상황을 발생시킨 건 알겠지만 효원이 말하는 선거라는 것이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날릴 만큼 무속인들에게 중요한 것인지 관객들이 납득할 만한 설명을 충분히 해주었다면 이해가 갔을 텐데 선거 때문에 유니아와 약속을 깨고 희준을 살릴 마지막 구마 기회를 캔슬한 효원의 행동은 너무 억지스러운 설정으로 다가왔습니다. 여하튼 어찌저찌 유니아는 마지막 구마사제로 효원의 제자인 애동을 섭외하는데요. 하지만 애동은 어릴 적 부마자였던 어머니가 돌아가신 충격에 말을 더듬는 언어 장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린 아이에서 어른이 된 현재까지도 언어 장애를 극복하지 못해 구마 사제로서는 부적합한 인물인데요. 근데 희준을 구하기 위해 구마 의식에 들어가자 갑자기 방언이 트인 애동의 설정 또한 정말 억지스러웠습니다. 물론 애동과 희준이 비슷한 사연으로 부모님을 잃고 교감을 나누는 신들을 보여주며 어느 정도 애동에게 동기를 부여해 주긴 했지만 그 한 번의 희준과 교감으로 어른이 되어서까지 언어 장애를 앓고 있는 애동이 구마 의식에 들어가자 갑자기 방언이 트인 설정은 너무 억지스러웠습니다. 검은 수녀들은 전체적으로 기존 퇴마 오컬트물의 식상함을 없애기 위해 새로운 복선을 깔아 색다른 느낌의 퇴마 오컬트물을 만들어보자는 시도는 좋았지만 깔아놓은 복선에 대한 디테일한 빌드업이 없다 보니 궁금증만 던져놓고 회수는 완성도 있게 하지 못한 아쉬운 결과물이 나온 것 같습니다. 검은 수녀들은 검은 사제들과 차별화를 위해 스토리 추가 전략을 세우신 걸로 생각되는데 차라리 희준에 빙의한 악마의 존재를 검은 사제들과 차별적으로 실체화해 보여주고 악마의 능력을 부각시켜 공포 장르답게 공포를 유발하는 시각적인 시퀀스의 비중을 두었다면 어땠을까? 많은 기대를 했었는데 스토리도 빈 공간이 많고 공포물로서 공포를 유발시키는 시각적 시퀀스도 평작에 못 미치는 식상한 결과물을 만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